한국 외교관들 중 아프리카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아프리카인들에게 중공인을 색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 아프리카인들이 되농 오랑캐들을 때려잡는데 일조해야 한국의 국위선양을 할 수 있음을 망각하면 안 될 것이다. 국민의 공복으로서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길 바란다. 안녕하세요. 중국이 야심 차게 추진하는 일대일로가 세계 언론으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일대일로에 참여하는 국가들의 자원을 막탈하는가 하면 막대한 빚을 지게 해 자신들의 속국으로 만들려는 추악한 실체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횡포에 피해를 입는 국가들은 더 이상 분노를 참지 못하겠다며 중국인들을 향한 무차별 테러를 자행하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의 검은 야욕에 자국민들은 심각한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중국이라는 거대한 화마가 휩쓸고 간 아프리카 지역에 우리의 기술과 자원을 전파하며 희망의 아이콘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들의 경제 자립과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점차 안정을 찾은 나라들은 이제 더 이상 중국을 가까이 하지 않겠다며 강한 재건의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거리에서는 중국이 역점으로 추진하는 일대일로 프로젝트가 아시아와 아프리카 국가들을 빚폭탄에 빠뜨리고 있는 충격적인 실체와 이로 인해 세계 곳곳에서 폭탄 테러의 위협을 받고 있는 중국인들의 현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몇 해 전 한 SNS에 올라온 영상 하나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일이 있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회색 옷을 입은 흑인 아이 두 명이 팔 위에 막대를 하나씩 얹은 채 기마 자세를 하고 있는데요. 몹시 힘에 겨운 듯 온몸을 부들부들 떨면서도 아이들은 울먹이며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아프리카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가 중국어로 된 노래라는 점입니다. 해당 영상을 올린 누리꾼은 아프리카에서 흑인 아이들이 중국어 말하기를 강요당하고 있다라 폭로했는데요. 이 영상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이를 본 사람들은 분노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학내에 가까운 체벌을 받으며 부르는 노래가 하나의 중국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한 가족이라는 가사에 중국을 찬양하는 내용이었음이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중국이 어린아이들에게 모국어 대신 중국어를 쓰라고 강요하면서 체벌까지 강행한 이유는 이 학교가 중국의 자본으로 지어진 학교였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자국과 교역하는 아프리카 국가들을 발전시켜주겠다는 명분으로 학교와 공장을 짓고 자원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 정부의 육해상 실크로드 프로젝트인 일대일로 정책인데요. 하지만 아프리카 발전은커녕 자신들이 지은 학교에서 중국어와 중국 문화를 강제로 가르치며 학대 수준의 비면간 생민 체벌을 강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실체가 드러나자 중국의 일대일로가 학교에서는 학대를, 개발 지역에서는 자원을 착취한다는 비판이 거세게 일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원 착취를 겪고 있는 대표적 나라인 아프리카 콩고 민주공화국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얼마 전 콩고 남키부주의 한 광업회사에서는 중국민 5명이 괴한에 납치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를 두고 콩고 주재 중국 대사관은 현재 콩고에서 중국인을 상대로 한 무장 쇼블건 납치 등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니 주의하라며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앞서 8월에도 중국인 3명이 신원불명의 단체에 납치되는 등 현재 콩고 내에서 중국 기업과 중국인 근로자들이 무장단체의 표적이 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콩고에서 중국민을 겨냥한 강력범죄가 연이어 발생하자 일각에서는 중국이 아프리카 원유 및 자원 확보를 위한 일대일로를 무리하게 추진해 발생한 참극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콩고는 올해 1월 중국과 일대일로 건설을 공동 추진하기 위해 양국 정부 간 양해각서에 서명한 국가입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으로부터 극심한 자원 막탈에 시달리자 이에 불만을 품은 무장 세력들이 정부를 향해 불만을 표출하며 내란을 겪고 있는데요. 이번 중국인 납치 사건을 일으킨 콩고의 한 무장단체는 이메일 성명을 통해 누구의 허락도 없이 중국이 우리 땅에서 자원을 무단으로 채굴하도록 놔둘 수 없다면서 중국이 아프리카를 상대로 제국주의를 건설하고 식민지화를 시도하고 있다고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콩고 내에서 중국의 자원 망랄 문제는 오래전부터 불거져 왔습니다. 콩고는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코발트가 풍부한 나라로 현재 콩고에 있는 코발트 광산의 70%가 중국 기업 소유인데요. 이 과정에서 중국은 무리한 채굴은 물론 현지 노동자를 대하는 태도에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영국 유력 일간지 가디언은 콩고 현지 노동자들이 중국 노동자들보다 적은 급여를 받으며 굴욕적인 대우를 받고 있다고 지적하는 한편 식민지 시대를 떠올리게 하는 억압적인 분위기 속에서 중국의 지배를 실감한다는 현지 노동자의 말도 전했습니다. 결국 중국의 무차별적 자원 사냥이 자국민을 테러의 위협으로 몰아넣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일대일로를 명분으로 중국이 할퀴고 간 아프리카에 한국이 새로운 희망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아프리카 짐바브웨 ZBC 국영방송은 한국이 짐바브웨 양돈업을 성장시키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짐바브웨 중앙마쇼나랜드주 우승 가니의 양돈업자들이 한국이 지원한 새끼 돼지를 키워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재산을 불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짐바브웨는 현재 한국이 지원한 새마을 사업이 한창입니다. 2016년 한국의 경상남도에서 짐바브웨 수도 하라레 북부 중앙 마쇼나랜드주의 무승가니에 새마을 센터를 건립하고 돼지 축사를 만들어 종자돼지 20마리를 지원했는데요. 이것을 시작으로 다른 주민에게 새끼 돼지가 분양돼 75개 농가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프리카 남부 나미비아에서는 한국산 감귤 묘목이 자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나미비아는 이제 막 산업개발에 나선 나라로 아직까지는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 어린이들 상당수가 만성적인 비타민C 부족을 겪고 있는데요. 이를 안타깝게 여기던 한국농림축산식품부와 유니세프가 나미비아의 비타민C가 풍부한 감귤 농장 조성을 시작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에서 한라봉과 제주산 감귤 묘목을 직접 옮겨 심었는데요. 우선 현지 합작법인을 설립해 1차로 3헥타르의 시범 농장을 조성한 후 시범 농장이 만착되면 나미비아 14개 농촌 마을로 확장해 2029년까지 2000헥타르로 넓힌다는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 연간 6만 톤의 감귤이 생산돼 감귤 음료 공장을 설립은 물론 나미비아 학교에 급식으로 공급할 수 있게 될 텐데요. 한국이 나미비아 어린이들의 건강을 위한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한국은 오래전부터 아프리카 식량 문제 해결에 앞장서 왔습니다. 2018년 식량 원조 협약 FAC에 가입해 매년 쌀 5만 톤을 식량 위기 국가인 예멘과 시리아, 케냐, 에티오피아, 우간다, 라오스 등에 지원하고 있는데요. 한국이 지원하는 5만 톤의 쌀은 전 세계 300만 명 이상의 난민과 이주민의 식량 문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불과 70여 년 전 전쟁으로 초토화됐던 한국이 반세기 만에 식량 공여국이 된 것입니다. 한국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여전히 자신을 패권 국가로 만들기 위한 야욕의 프로젝트인 일대일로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국가들의 자원 수탈도 몰아자 아시아 국가들을 중국의 자본으로 잠식해가고 있는데요. 특히 중저소득 국가들을 빚 폭탄에 빠뜨리며 심각한 국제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나라가 아시아 서남부에 위치한 파키스탄입니다. 중국과 군사 경제 우방이었던 파키스탄에서는 올해만 벌써 세 차례에 걸친 중국인 결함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테러 발생 지역이 중국의 일대일로 핵심 거점 도시인 파키스탄 서남부 발루치스탄주의 과다르항이라는 점에 주목하며 중국민을 향한 보복성 테러라는 데 힘을 싣고 있는데요. 파키스탄 투데이는 파키스탄의 반군 무장 테러 단체인 발루치스탄 해방군 BLA가 성명을 통해 중국민 엔지니어의 차량에 대해 공격을 강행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현재 중국은 파키스탄에 650억 달러를 투자해 중국 서부를 아라비아해 항구인 과다르와 연결하는 인프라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발루치스탄에 독약이 됐다는 것이 현지인들의 주장인데요. 이유는 파키스탄이 부담할 수 있는 능력 밖의 투자금이 과도하게 투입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파키스탄은 중국으로부터 대규모 차관을 끌어왔다가 최근 국가부도 위기를 맞은 상태입니다. 이에 발루치스탄 과다르 주민들은 중국이 일대일로 사업을 통해 생긴 경제적 이득은 모두 가져가고 자신들은 피해만 보고 있다며 한 달 이상 저항 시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불만들이 결국 중국인에 대한 직접적인 비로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전 세계 130개국이나 참여하는 일대일로가 계속해서 논란을 일으키자 세계 언론들이 앞다튀 중국의 만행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일간지 월스트리트 저널 WSJ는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가세한 아시아 아프리카 국가들의 비공개 부채가 3,850억 달러에 이른다면서 중국이 일대일로 사업을 추진하면서 불투명한 자금을 융자해 참여국들을 막대한 빚의 묫에 빠지게 만들었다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또한 미국 경제주간지 블룸버그 통신은 우간다 정부가 자국의 유일한 국제공항인 엔테베 공항을 확장하고자 중국에서 2억 달러를 빌렸다가 갚지 못하자 중국이 공항을 내놓으라고 위협했다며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중국이 개발도상국의 채무를 빌미로 중국의 속국으로 만들려는 의도가 깔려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이제라도 패권 야욕으로 가득한 일대일로를 멈추고 개발도상국들을 부채 함정에서 구해내야 합니다. 만약 계속해서 일대일로를 고집한다면 중국인들은 계속 대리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상 이슈거리였습니다. 청중의 일부 의견. 중국 남의 나라 가서 민폐만 저지르고 내전을 부추기고 부정부패의 대명사 국가 그 이름하여 중국 대단하다. 아프리카 하면 생각나는 게 있네요. 선하고 착한 분들이 사는 나라 때묻지 않는 국민성, 욕심보다는 가진 것에 감사하는 또는 올까요? 그러니 지금의 사태는 당연한 결과가 아닌가요? 중국인 하면 국가의 문제점도 있지만 국민성까지 별로인 나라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조심하여야 합니다. 저도 아프리카 자매에게 10년간 후원했어요. 많지 않은 금액이지만 너무 고맙다고 서툰 한글로 적은 편지를 받고 감동받았어요. 애기 때부터 후원했는데 어느새 다 큰 아가씨가 돼 있더라는 아하. 근데 한 달에 10만원 가까이 되는 금액을 후원했었는데 정작 자매에게 지원된 금액은 한 달에 2만원 내외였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했었네요. 아프리카인들이 한국어와 중국어를 잘 구분했으면 좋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